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럼 자기소개 한번.
귀농 3년차 김경용이라고 합니다.
근데 깻잎을 혹시 키우시겠다고 결심하신 뭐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귀농을 생각하고 금산 쪽으로, 그다음 이 하우스 짓는데 이제 하루 일당제로 해갖고 갔었어요.
네.
나이 있으신 할머니가 깻잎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이거는 오늘 깻잎을 따서 내일 보내면 올해 돈이 들어온다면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내가 한번 농사 한번 해봐야 되겠다.
수익성 있겠다. 이제 깻잎을 선택하신 이유는 이게 돈이다.
돈이 될 것 같다.
<laughs> 예.
그 피트모스가 거름이 아니잖아요.
아니죠.
네.
네, 토양개량제.
제가 이제 요 심어보고 작물을 키워보니까 뿌리를 확장시켜주고 그냥 안 뿌리고 심는 거하고 뿌리고 심는 거 땅 맛을 빨리 알더라고, 깻잎이 깨가.
아.
네, 그래서 때깔이 달라요. 때깔이 진한 색깔이 올라온다. 일단 작물에서 좋으니까 나는 좋다고 하는 거예요.
예. 아, 내가 써봐서 내가 좋으니까. 예.
좋으니까.
부식산이랑 유기물이랑 이 미생물이 있으니까.
예.